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볼커 SD강좌의 볼커스텀입니다. 네, 오늘도 아침부터 아키바에 가서 이것저것 사왔는데 간단히 보고 할게요. 일단은 최근에 온 거부터, 네, 슈퍼 미니프라 아론 알건입니다. <laughs> 요것도 이제 조립을 해야 하고요. 요거 있고, 지금 밀린 애들, 이제 지금 쌓인 애들이 그런 거예요. 그 다음에 오늘 나가서 산 요 스페리올 드래곤, 이름도 길죠? 스페리올 스트라이크 프리덤 드래곤. 아, 정말 애정으로, 애정이라기보다 의리로 삽니다. 의리로 사는 요 월드 히어로즈 있고, 그 다음에 오늘 메인이었죠. 이것 때문에 아침부터 나가서 줄 섰던 HG YF19, 이렇게 해야 화면에 들어가네요. HYF19, 그리고 거기에 해당하는 수전사 데칼도 구매를 했고요. 그 다음에 모데로이드에서, 아직도 있습니다. 네. <laughs> 풀파워 그리드맨, 네, 요것도 아우 두꺼운 거 보세요. 네, 요것도 구매를 했고, 그 다음에 건소드에서, 네, 건엑스소드, 건소드라고 하죠. 초점이, 예, 단 오브 서스데이, 예, 또, 네, 이렇게 됐고, 그 다음에 집에 와보니 얘가 도착해 있습니다. 네, 잉그램이죠. 패트레이버, 네, 캐리어, 네, 이 특장 차량, 이 레이버 옮기는 캐리어, 이렇게 보시는 게 더 확실히 보이시죠? 요거랑 여러 개 구매해서, 예, 특전이었던 이제 3호기 파츠, 네, 3호기, 잉그램 3호기를 구현할 수 있는 파츠까지, 네, 요렇게 있습니다. 이거 외에도 지금 사실 안 만든 애들이 쌓여 있는데, 그래서 현재는 당장 제가 이번 주는 방송을 못하지만 다음 주에 좀 제 바쁜 일이 끝나는 대로 좀 낮방송을 키는 한이 있더라도 쭉 좀 조립방송 <laughs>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요. 뭐 후쿠오카 갔다 온 이야기도 너무 늦어지긴 하는데, 후쿠오카 이야기나 강좌 같은 건 2월에 하는 걸로, 예, 그렇게 생각하고 진행할게요. 그러면 앞으로 다양한 조립 보여. 야, 이게 제가 이렇게 쌓이는 사람이 아닌데 참 이번에 몰렸네요. 네, 조립 다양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편안한 주말 되시고요. 다음 주에 뵐게요. 지금까지 볼커 SD강좌의 볼커스텀입니다. 아, 조립방송 하게 되면 그 전에 사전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들어가세요.